오늘 말씀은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 진정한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신앙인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진정한 예배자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사야서 66장 말씀은 이사야의 결론과 같은 말씀이에요. 마지막 결론과 같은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예배자를 원하시고 참된 신앙인을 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뭐냐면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에요. 마음이 없는 외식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그 가운데에 진실함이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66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신앙의 행태를 하나님께서 정말 정확하게 지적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외식입니다. 이게 바로 형식입니다. 이게 바로 죄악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범죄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3절, 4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여러분, 소를 잡아 드리는 것 왜 드립니까? 제사를 드리려고 드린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전혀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도 없고 속죄의 마음도 없고 회개의 마음도 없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총에 대한 감사한 마음도 전혀 없이 그냥 형식적으로 소를 죽이고 양의 목숨을 꺾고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여러분, 돼지의 피가 뭡니까? 부정한 것 아닙니까? 부정한 것. 그 예물이 부정하다는 거예요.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분향을 하는 것이 우상을 찬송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기가 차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형식적인 예배, 여러분 마음이 없는 예배, 하나님께서 정말로 싫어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길을 택하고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하였으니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라. 이렇게 여러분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4절 후반절 말씀해 보시면 이런 자들에게서는 아무리 불러도 내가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예배와 여러분 기도의 응답은 연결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고 응답해 주시고, 예배에 참석하지만 형식적인 예배, 외식적인 예배, 마음이 없는 예배, 진실함이 없는 예배, 감사함이 없는 예배, 그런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겠다, 그 기도조차도 듣지 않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참된 신앙인을 원하시고 계십니다. 참된 예배자를 원하시고 계신다라는 사실. 이것이 바로 이사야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의 모든 부분들을 다 세세하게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양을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몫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물 모든 것 하나하나, 예배의 순서 하나하나, 우리의 마음 하나하나 세세한 것 우리가 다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의 모든 것을 다 세세하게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에 외식은 없는가? 형식은 없는가? 과연 하나님을 향한 진실함은 있는가? 나는 왜 예배하는가? 이 모든 것을 우리가 두고서 세세하게 하나님 앞에 점검하고 우리의 신앙의 삶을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교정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백성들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진정한 신앙인의 삶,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왜 우리가 참된 신앙인의 모습으로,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면 이런 축복과 이러한 위로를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10절, 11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이 뭡니까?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 만족하겠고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문나라의 영광을 넘치게 시내같이 주리니. 13절 말씀에 보시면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이러한 축복과 위로를 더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누구에게 이러한 영광과 강 같은 평강을 허락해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와 예루살렘의 성을 위해서 슬퍼하는 자, 정말 참되게 예배하는 자, 참되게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이러한 축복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껍데기와 같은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 그곳에서는 이러한 위로와 이러한 평강과 이러한 영광을, 이러한 축복을 누릴 수가 없어요. 누릴 수가 없어요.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에 정말 진실되게 예배하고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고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나아갈 때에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축복과 위로와 강 같은 평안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진실되게 신앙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이 모든 것을 하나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신앙의 삶도 건조하고 냉랭하고 하나님께로 받는 사랑도 은혜도 없는 것 같고 그것이 오래되면 영적인 침체가 오래됩니다. 신앙의 삶이 냉랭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죠. 우리의 삶의 신앙의 삶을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강 같은 평안이 없고 우리 안에 영적인 참된 만족이 없을 때에 정말 내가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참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가, 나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인가, 이것을 점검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평강과 이러한 위로와 이러한 만족은 하나님 없이는 절대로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 안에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것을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8절 이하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파격적인 열린 비전을 제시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비전을 열어 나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디로? 열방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비전을 열어 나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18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을 모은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만 모으는 게 아니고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을 하나님께서 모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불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낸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그들은 바로 외국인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외국인들을 선교사로 세워서 하나님의 일들을 증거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파격적이죠. 21절 말씀도 보십시오. 나는 그 가운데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누구를 레위인과 제사장을 삼으시겠다는 것입니까? 그 외국인들 가운데에 그들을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삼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하나님의 비전을 파격적으로 열어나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러한 비전은 여러분 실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구체적으로 실현되어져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 말씀하신 대로 이 열린 비전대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처럼 하나님께서 외국인 선교사를 세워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시겠다 말씀하시고 외국인들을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삼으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하시는 대로 이 역사가 그대로 여러분 움직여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날처럼 이렇게 열방 가운데에 교회가 세워지고 정말 열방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계시록에 보시면 새 하늘과 새 땅이 나오지 않습니까? 완전한 하나님 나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나라는 불완전한 하나님 나라라고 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비한 완전한 하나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이 준비되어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은 여러분 지금 이곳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죽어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여러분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부터 새 하늘과 새 땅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비전을 주시고 이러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명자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맡겨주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비전을 제시하시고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허락해 주시는가? 우리에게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 내가 이 시대 가운데 어떤 일에 즐겁게 동참해야 할까요? 무슨 일을 해야 할까요? 묻고 우리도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으로 동참하여서 새 하늘과 새 땅에 정말 훌륭한 그러한 일꾼들이 다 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참된 신앙인, 참된 예배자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을 붙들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